요즘 따라 길거리에서 흔하게 보이는 밤인 듯 밤 아닌 밤 같은 갈색 열매. 이 수상한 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가로수, 조경수 등으로 사용되는 마로니에 나무 열매입니다. 동그란 모양부터 색깔과 속까지 모두 밤과 유난히 닮았는데요. 생김새는 비슷해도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. 독성이 있어 섭취 시 발열, 오한, 구토 등을 유발하기 때문이죠. 닮아도 너무 닮은 두 열매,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요? 마로니에 열매는 뭉툭한 껍질에 가시가 듬성듬성 있는 반면 우리가 잘 아는 밤은 뾰족한 가시로 빽빽하게 덮여 있습니다. 껍질을 벗기면 그 차이가 더 분명해지는데요. 멀리서 보면 마치 구슬 같은 마로니에 열매는 꼭지가 없고 광택감이 있지만 밤은 끝이 뾰족한 꼭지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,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데요. 이는 식품 원료로 인정받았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저희가 식품 공전에 원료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보니 마로니에 열매는 원료로 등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. 안전성이 확인되지 않은 것이죠. 올 가을 길에서 밤처럼 생긴 열매를 발견했다면 마로니에 열매가 아닌지 꼭 의심하고 확인하세요. 꼭이요.